안녕하십니까, 박카쓰TV의 박찬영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제 G80 차량이에요. 이제 신형 G80 요즘에 굉장히 많이 보이고들 있는 것 같아요. 최근 추세가 예전에는 이제 BMW 5 시리즈나 뭐 벤츠 E클래스 모델들을 주로 타고 다니셨다고 하면 요새는 이 G80이 확실히 인기가 있다고 느끼는 게, 도로에만 나가봐도 뭐 쟤도 G80, 얘도 G80, G80이 참 인기도 많고 그리고 가격 대비 옵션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지고 와봤고요. 자, 소개해드릴 차량은 20년도 8월에 최초 등록된 21년식 모델이고요. 현재는 53,000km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G80 2500cc 터보 모델 중에서 4륜 구동 모델, all-wheel drive 모델이고 교환 하나 없는 깨끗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보험 이력이나 이런 것들도 올려놨는데 보험 이력도 이제 0원으로 굉장히 깔끔한 보험 이력 역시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차가가 5,566만원, 옵션가가 995만원, 합이 이제 6,561만원짜리 차량인데 지금 이제 판매하는 금액은 신차 출고가 대비해서 1,361만원 감가된, 퍼센테이지로는 20% 정도 감가된 금액이죠. 그래서 5,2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요 옵션만 꾹꾹 담아놓은 모델이니까 뒤로 넘기지 마시고 한번 보시면 구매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한번 보시면 차량 외부 컬러부터 보여드릴게요. 흔하게 볼 수는 없을 거예요. 요게 이제 신차 출고 때부터 옵션으로 달려 나오는 무광 그레이 컬러입니다. 이 무광으로 선택 가능한 게 베르비에 화이트라고 해서 한 가지 컬러가 있고, 지금 요거는 이제 멜버른 그레이라고 해서 이제 두 가지 선택사항 중에서 이제 선택해 주신 멜버른 그레이 무광 그레이 컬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페셜한 컬러라 추가 옵션이 들어가는 만큼 이제 굉장히 매트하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wrapping 같은 거 싫어하셔서 무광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이 있을 텐데 이젠 순정으로도 무광이 나오기 때문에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G80을 선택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고객님들이 많이들 전화 주시는데 휠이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기본 18인치, 19인치 이제 옵션, 그리고 20인치 휠, 이렇게 이제 세 가지의 옵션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G80 선택하실 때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옵션이 바로 요 20인치 휠. 그리고 요 20인치 휠을 이제 추가 옵션으로 넣으시게 되면 이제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 차량은 전자식 서스펜션까지 적용이 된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 라인이나 이런 것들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일단 무광 컬러라서 굉장히 좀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이제 뭐 튀거나 이런 색깔도 아닐 뿐더러 굉장히 고급스럽고, 특히나 이제 무광 컬러 같은 경우에는 원래 광택이 좀 안 나는 컬러다 보니까 세차 같은 거 하실 때에도 이제 차가 좀 덜 더러워져요. 관리하기 좀 편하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옆쪽 라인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쪽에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시스템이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제 자동으로 닫아주는 버튼과 잠궈주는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G80 트렁크 실내 사이즈입니다. 네, 크기나 이런 거는 그냥 일반 대형 승용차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당연히 골프백이나 이런 거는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보조 수납 공간이랑 그리고 이제 타이어 리페어 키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트렁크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요즘 차들은 트렁크가 굉장히 빨리 닫혀요. 네, 스피드 있게 닫히고, 그리고 닫힐 때도 굉장히 점잖게 닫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외부는 어느 정도 살펴본 것 같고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옵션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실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에 들어와 봤고, 우선은 G80 또 선택하실 때 가장 많이 얘기하시는 게 popular 패키지 들어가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popular 패키지는 뭐냐? 우선 이렇게 시동을 걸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을 걸게 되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 계기판이에요. 근데 일단 이 계기판도 옵션이기 때문에 하이테크라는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full LCD 계기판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앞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하나, 그리고 계기판이랑 이제 12.3인치 디스플레이, 네, 요거까지도 이제 하이테크 패키지입니다. 하이테크 패키지는 이제 요 LCD 계기판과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을 켰을 때 이제 증강현실 내비라고 하죠. 증강현실 내비라고 해서 요런 식으로 이제 증강현실 내비가 들어가는 게 이제 하이테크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하이테크 패키지랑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렇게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 있고, 또한 이제 왼쪽에 보시면 후측방 모니터 요렇게 들어가는 것까지가 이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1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옵션을 한꺼번에 한 게 popular기 때문에 G80 차량을 선택하실 때에는 요 세 가지 옵션을 꼭 챙긴 popular가 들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또 이제 신형 G80 선택하는데 popular랑 20인치 휠이랑 또 뭐가 중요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연히 선루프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옵션을 추가한 거고요. 이 선루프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 보여지기 위한 것보다 실내의 개방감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실내의 공기 정화가 좀 필요하다든지 이럴 때에도 항상 유용하게 써먹는 옵션이기 때문에 popular, 선루프, 그리고 20인치 휠 요거까지는 꼭 선택을 하시면 나중에 판매할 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실 뭐 댓글 중에 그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옵션가는 쳐주지도 않던데 이 차는 왜 이렇게 비싸냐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뭐 차량에 크게 쓸모없는 옵션들은 이제 중고차 가격에서 제대로 책정받기가 어려워요. 예를 들면 뭐 사운드나 이런 게 필요 없는 분한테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다고 가격을 비싸게 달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누구나 다 필요해야 하는 옵션들을 조금 이렇게 합리적으로 잘 생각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썬루프는 닫아보고요. 그리고 재밌는 게 G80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가 이런 식으로 양 옆에서 닫히거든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나눠져서 열리기 때문에 사실 이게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닫을 때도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다른 영상에서 G80에 대한 뭐 버튼이나 조작 방법이나 이런 거는 제가 설명을 좀 드렸기 때문에 운전석이나 이런 데 있는 옵션들은 조금 넘어가도록 하고요. 뒤에 좌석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뒷좌석에 탑승해 봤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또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셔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뒷좌석에는 이제 2열 컴포트 패키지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제 컴포트 패키지 1을 이제 추가하시게 되면 3존 에어컨 컨디셔닝이라고 해서 뒤에서도 개별적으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고 바람 세기를 조정할 수 있는 3존 에어컨 컨디셔닝이 들어가 있고, 뒤에 같은 경우에 이렇게 햇빛 가리개 sunshade라고 하죠. 수동식 sunshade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운전자 쪽 보조석 둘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뒷좌석에 이제 선블라인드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제 후진했을 때나 이럴 때는 자동으로 또 내려주는 기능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열 컴포트 패키지 1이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주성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큽니다. 실제로 이렇게 뭐 좀 편히 앉아 있더라도 legroom의 간섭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고, 뭐 패밀리카나 뭐 비즈니스 세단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G80 차량 이제 보여드렸는데, 뭐 궁금하신 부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아니면 이제 뭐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도 많을 거예요. 뭐 제 연락처 이쪽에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물어보고 싶으신 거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